누구나 한 번쯤 일상에 지친 도시를 떠나 산속에 묻혀 사는 산살이를 꿈꾸곤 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쉽지 않은 법. 시원한 물줄기를 찾아 일 년에 한두 번 산에 오르는 것으로 사람들은 그 마음을 달래곤 하죠. 차도 오를 수 없는 굽이굽이 가파른 산길을 따라 삼십여 분. 해발 육백 미터 높이 지리산 품에 포근히 안긴 그곳에 사람이 살고 있습니다. 두지터는 천왕봉에서 흘러내린 칠선 계곡을 끼고 있는 마을입니다. 그곳에 오르느라 땀으로 범벅이 된 윤동률 피디. 과연 이 첩첩산중 산꼬로지에 어떤 사람들이 살고 있는 걸까요?
박 선생님이시죠?
예.
재밌겠습니다.
<laughs> 준비를 해왔어요, 저 때문에.
그들은 또 어떤 사연을 안고 사는 걸까요? 이곳 두지터에 터전을 잡았던 화전민들은 이미 떠난 지 오래. 현재 모여 사는 여섯 가구 중 다섯 가구가 도시에서 온 외지인입니다. 서른한 살 동갑내기 부부 김은영 씨와 이민원 씨도 일 년 육 개월 전 이곳으로 왔습니다. 집 앞 비탈진 산자락은 은영 씨의 든든한 텃밭입니다.
여기서는 되게 귀하네요. 다, 다른 데는 되게 많은데. 엄마 아빠가 요즘 먹을 거 지천인데 이걸 왜 뜯어먹냐고. 근데 저희는 해 먹어보니까 맛있더라고요. 한번 해 먹어봤는데 맛이 괜찮아서 반찬 또 해 먹고
잠깐만요.
여름, 봄, 봄이랑 여름에는 야채 걱정을 안 하고 살아요.
부부의 한 달 생활비는 십만 원 남짓.
이거 호박이에요.
그래도 산골 생활엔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 전에 따놓은 건데, 음, 밖에 산재료 간장이다. <laughs> 간장. 이렇게 야채도 따서 밥도 해먹고 <laughs> 사랑하는 각시하고 어디 봐도 이렇게 자연하고 어울리는 거. 뭐 저희 주관적인 거겠지만 그런 게 자체가 행복인 것 같아요.
산에서 친구로 만나 데이트도 산에서 즐길 정도로 산을 좋아했던 두 사람. 결혼 전 한 가지 소박한 약속을 했습니다.
첩첩산중 하늘 아래 봐줄 사람은 둘밖에 없어도 각박한 도시를 떠나 자연과 벗삼아 여유롭게 살자는 것이었죠.
이, 이 정도면 많은 거 아니야?
참 고깃국이잖아요.
참치 들어갔어요, 참치.
네.
정말 우리가 식도 올리고 이제 보금자리를 잡는 곳은 어, 좀 여유 있고 그런 시골적인 그런 곳에 이제 장착하면 그때 이제 식도 올리고 좀 이렇게 더 장래적으로 살겠다 이제 생각했는데, 지금 이렇게 그때 당시에는 이렇게 빨리 올 줄 몰랐는데 돌이켜 보면 아, 그런 우리들의 약속들이 이제 지금은 지켜진 거죠.
허름한 컨테이너 빈집을 찾아 가꾸고 손질하기를 일 년 육 개월. 지금은 꽤 근사한 둘만의 산골 신혼집으로 꾸몄습니다. 조금만 몸을 움직이면 못 해낼 일이 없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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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하고 하는 거는 이제 막 제가 했어요. 이렇게.
꽤나 아늑해 보이는 이곳은 직접 만든 화장실.
네. 지금 이게 제 통이에요. 이거 쟤를 한번 하고 쟤를 항상 뿌려줘야 돼요.
그게 무슨 재입니까?
소나무 잎 반을 산에 가서 이것도 사온 거예요.
두 사람의 반짝이는 아이디어로 탄생했습니다.
이걸 뿌려줘야 돼. 이 재랑 지금 이 낙엽이랑 이제 볼일 보고 뿌리면 자로, <laughs> 자연 발효가 돼요. 그렇게 자연, 음, 바로 거름으로 쓸 수 있어요.
저는 이제 갈랍니다 이제. 위에 위에
넉넉치는 않지만 살아가는 방법도 찾아냈습니다. 민원 씨가 지리산 국립공원 지킴이로 일하며 산골 생활비를 마련합니다.
가자.
아, 들어가.
응.
민원 씨가 일터로 나간 사이 대학에서 미술을 전공했던 은영 씨는 캔버스 앞을 떠나지 않습니다. 작품 활동에 전념한 결과 얼마 전 한 공모전에서 큰 상을 받기도 했습니다. 산에서 사는 시간이 쌓여갈수록 생활도 마음도 뿌듯해집니다. 은영 씨의 작품도 점점 포근한 지리산을 닮아가고 있습니다. 은영 씨 부부 집 아래엔 박기용 씨가 살고 있습니다. 사업을 했던 기용 씨는 집을 짓고 혼자 삽니다.
어디 가십니까?
아, 예, 집사람 마중 나갑니다.
아이들 학교 때문에 기용 씨는 이 년째 아내와 떨어져 지내고 있습니다.
복잡한 세상살이에 지칠 때마다 산을 찾던 기웅 씨는 두지터에 반해 사업까지 정리하고 산으로 들어왔습니다. 아내가 찾아올 때마다 먹을거리도 한 짐 가득 실려옵니다.
사모님 버려두고 물건만.
예.
사모님 버려두고
예, 걸어오십니다. 그러고 장 본 것 가지고 이제 한번 좋았어요. <laughs>
집만 쏙 뺏어가지고 오네, 얄밉게.
아니요, 그냥 걸어오는 게 좋아가지고 그래서 그냥 걸어오는 거예요.
어, 힘들지 않으세요?
예, 괜찮아요.
음. 그래도 섭섭하지 않아요? 물건만 싹 뺏어가니까?
예? 아니요. <laughs>
산생활의 불편함과 외로움도 아내가 올 때면 말끔히 사라집니다.
천천히 하는 거예요.
네.
아내 순영 씨도 두 집 살림이 번거롭긴 하지만 두지터 집을 수시로 드나듭니다.
두부, 양배추, 콩나물, 이렇게 김 이런 거. 지금 현재로는 뭐 토요일 같은 날은 와가지고 하룻밤 자고요. 평일 같은 날에는 애들 학교 때문에 내려가야 되니까 평일에 한 세 번, 주에 세 번 정도 와요.
지리산을 정원 삼아 사는 복 많은 부부. 그런데 어떻게 높은 산 위에 멋진 집을 지을 수 있었을까요? 공사 기간만 삼 년. 건축 자재를 헬기로 운반해 지은 집은 우여곡절도 많았지만 많은 것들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어, 처음에는 이제 좀, 좀 황당했죠. <laughs> 처음에는. 그랬는데 이제 짓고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왔다 갔다 하고 하니까 좋아요. 스트레스도 안 받고. 맑은 공기 마시고 그러니까 자연하고 이렇게 올리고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밑에 있을 때는 자연에 대해서도 바쁘게 살다 보니까 자연에 대해서도 보이지도 않고 그랬는데 이제 이 자연하고 접하다 보니까 이제 뭐 나무, 꽃 이런 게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사업을 정리하고 고민 끝에 선택한 산살이. 떨어져 지내는 애틋함에 부부간의 정은 더욱 깊어졌습니다.
집에서 아니 이제 도시에 있다가 적응이 안 되니까 서글픈 거예요.
이제 도시 생활하다가 적응이 안 되는 거예요.
이제 이제 적응하려고 하니까. 그래서 밥 먹다가도 눈물이 나고 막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좋아요.
부부가 아닌 어떤 이제, 응? 연인처럼 그런, 아니, 그런 기분이 굉장히 새로워요. 음. 같이 생활할 때는 부부잖아요. 네. 근데 여기는 연인처럼 이렇게 생활할 수 있으니까 정이 이제 더 깊어지죠. <laughs>
더디면 더딘 대로 부부는 산이 주는 진정한 행복을 누려갈 생각입니다. 길도 나지 않은 험한 산자락 한켠에 자그마한 움막집이 있습니다.
들어오실래요?
아니야.
이곳엔 지리산살이 삼십 년째인 노금옥 씨가 삽니다.
말집 있는지 없는지 난 잘 모르겠고.
뜻밖의 방문에도 금옥 씨는 넉넉한 인심으로 반갑게 맞아줍니다.
벌집을 한 장 갈았습니다. 벌집을 한 장 갈았습니다. 드셔보실래요? 벌집 갈은 거예요. 이 프로폴리스를 난 안 버리고 갈아 먹거든.
네.
벌집이 프로폴리스잖아요.
이거 얼마짜리?
이게 완전 무장이라는 거 아닙니까 이게. <laughs>
단단히 무장을 하고 집을 나서는 금옥 씨.
안 올라오셨으면 저건 뉴스 보고 할 건데. <laughs>
말벌의 피해는 없는지 하루에 한 번씩 잊지 않고 벌통을 들여다봅니다.
보자.
평소엔 지리산 약초를 캐다 팔아 수입을 얻지만 최근 들어 양봉일에도 재미를 붙였습니다. 건지는 벌통은 몇 개 없어도 좀처럼 몸을 놀리는 법이 없습니다.
여기서 약초 안 캐면 할 일 없잖아요.
네.
그럼 뭐해. 그냥 슬슬 하면 한 열 대 나오면 또 가을에 돈 백만 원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소일거리 겸 또 벌들하고 놀 겸.
외로움도 잊은 채 삼십 년째 홀로 산살이를 하는 금옥 씨.
명상하는 게 이제 은연이 되면 유명해지면 이게 이제 아마 대단한 값이 될걸? <laughs>
사실 부잣집 딸로 태어난 콧대 높은 명문대 졸업생입니다.
그건 괜히 내가 하는 소리고. <laughs> 이 머리띠가 장장 똑같은 게 세 개나 됩니다.
번듯한 수학교사라는 직업도 버리고 남편과 아들, 딸과도 떨어져 지리산에 사는 금옥 씨.
나 옷을 사도 마음에 들면 똑같은 걸 두 개씩 사거든. 그래서 내가 은영아 젊게 그려줘래.
삼십 년 세월에 나이도 잊은 씩씩한 산골 소년이 다 됐습니다.
내 영정사진하게. 그랬더니 깔깔대고 웃더라고. <laughs>
제가 보기에는 실물이 훨씬 나은데요.
예.
그런데 금옥 씨는 왜 깊은 산속에 들어와 사는 걸까요?
태연 속에서 그리고 우리 집안에 좀 죄송한 일이 있어 내가. 우리 아버지 먼저 돌아가고 큰아버지 돌아가고 작은아버지 돌아갔거든요. 근데 정월 초하루부터 정월 열흘 안에 내가 꿈을 꿔. 그럼 그 꿈대로 가, 집안이. 호랑이한테 밥을 주면 그때는 사람을 잡아가는 거야. 삼 년을 그러니까 삼 년 내내 아버지, 큰아버지, 작은아버지 다 잡아가더라고.
남들 보기엔 좀처럼 이해되지 않는 산살이지만 금옥 씨에겐 모자랄 것도 남부러울 것도 없습니다.
어, 그것도 볼라 그러는데 대판도 그렇고 그래서 이상하다. 안녕하세요. 여기 좋죠?
지리산을 찾는 등산객을 볼 때마다 내 집을 찾은 손님처럼 반가운 금옥 씨.
안녕하세요.
선녀탕. 근데 선녀탕에 선녀는 없어.
에이, 밤중에 있지 낮에 나오나 소녀가?
선녀탕을 잡아야 하는데. <laughs>
길도 없는 험한 산속으로 성큼성큼. 삼십 년 넘게 마주해온 산이지만 하루하루가 새롭기만 합니다.
천왕봉에서 보면 각 아니겠다.
산은 금옥 씨의 행복 창고나 다름없습니다.
돌 좀 봐. 돌. 이거 쓸데없는 나무지만 그래도 얼마나 대단하냐고 이게. 응, 진짜 대단한 놈들이야 놈들. 그죠? 개똥밭에 굴러도 이승이 정말이라는 말을 진짜 실감을 한다니까요. 어떻게 살든 하루에 밥을 한 끼 먹고 그지같이 살든 그 자체가 바로 행복이라는 거죠.
산이 주는 행복이 좋아 문상희 씨도 가족을 외지에 두고 삼십 년째 산에 삽니다. 그런데 늘 좋은 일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문상희 씨는 삼 년 전 이 계곡에서 작은 아들을 잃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칠선이 뭐 때로는 또 그런 생각을 여기 벗어날까 뭐 그런 생각도 했지만은 그런 뭐 아픔이 있기 때문에 아마 이 꼴 잘 못 떠날 것 같습니다.
아들의 유해를 이곳 차나무 밭에 뿌린 상희 씨는 남은 생도 끝까지 산에 남아 아들 곁을 지켜줄 생각입니다.
차남은 여기 자연에 계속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어떤 뭐 후대에 인연 있는 사람들이 심긴 제가 심었지만은 또 뭐 후대 차를 좋아하는 분들 와서 이거 차입을 따 차를 만들어 먹을 수도 있는 기고 뭐 그, 그런 심정에서 이거
공들여 가꾼 수백 종의 야생화는 상희 씨에게 큰 위안이 됩니다. 뿐만 아니라 꽃잎차를 만드는 귀한 재료이기도 합니다. 평소엔 약초나 상황버섯을 구해 내다 팔아 생활합니다.
차 한잔 좀 대접해도.
예. 아, 밑에 살아 이거 올라오기 힘드네요.
지리산 약초꾼으로 널리 알려진 문상희 씨.
마음대로 잘 안 되네요.
요즘처럼 한가할 때면 찾아주는 손님과 함께 여유를 즐기곤 합니다.
진열장 짜야 되는데 아들이 재료를 빨리 안 가져.
보통 사람이 못 살아요. 내가 봐도. 자연을 벗삼아 산다는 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저도 울산이지만 가끔씩 올 때마다 오는 거는 참 좋아요. 근데 사, 살라 그러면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진짜 솔직한 심정입니다 이게.
두지터 마을 사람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형님 아우하고 가족처럼 챙겨주며 산살이의 기쁨을 함께 만들어 갑니다.
한참 막내죠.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자연의 순리대로 사는 두지터 사람들.
장화만 찍게.
산중생활이 뭐 별실이 좋은 일도 없건니만 안, 안 좋은 일도 없습니다. 그럼 뭐 이 봄, 여름, 가을, 겨울 뭐 옷 갈아입는 거 봐도 즐겁고.
그들이 들려주는 산살이의 행복은 과연 어떤 것일까요?
막 지치고 힘들 때가 많아요. <laughs> 많은데 내가 뭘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한다는 것 자체 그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만든 집이고 제가 움직였던 부분이잖아요.
이대로 감사하게 생각하면 여기가 천국일 수도 있고, 예. 아니다 생각하면 뭐 여기 당연히 못 있는 거고.
두지터에서 차로 한 시간 반가량 떨어진 경상남도 하동군의 한 마을. 김용회, 문혜아 씨 부부는 아이들 학교 때문에 산 아래 마을에 터전을 잡았습니다.
개구리? 벌써 어디로 도망갔어.
지리산을 동네 놀이터 삼아 자연을 친구 삼아 자라온 아이들.
개구리가 무려 한 사 개월에 걸쳐갖고 다 커가지고.
요즘엔 좀처럼 자라지 않는 개구리가 자꾸 눈에 밟힙니다.
너무 작다.
개구리알을 한 주먹을 잡아온 거예요. 그 저기 작은 수조에 키웠는데 수조 안에는 먹을 게 없잖아요. 얘들이 영양실조가 걸려서 <laughs> 사 개월이 됐는데도 뒷다리가 안 나오는 <laughs> 계속 요만한 상태로. 자, 문 닫는다.
대다.
안녕. 얘들아.
아이들을 학교로 떠나보낸 한가로운 시간. 레이와의 산책은 용혜 씨의 빼놓을 수 없는 일과가 됐습니다. 한여름 무더위 탓일까요? 레이 녀석은 시원한 계곡 노천을 무척이나 즐깁니다.
종종 이럽니까? 종종 이러긴요, 매번 그러지. <laughs>
왜 그러나요?
물을 좋아하는 게 이게 물오리 사냥개인데 그 바깥에서 총으로 새를 쏘면은 물에 떨어지면 얘들이 들어가갖고 잡아가지고 오거든. 그래갖고 리트리버라.
용혜 씨는 나무를 이용해 차 마시는 도구를 만드는 목다구 공예가입니다. 달랑 맨몸으로 지리산에 들어온 지 이십 년. 아내를 만나기 전까지 빈집을 얻어 홀로 산살이를 해왔습니다. 어려운 시절도 있었지만 지금은 알아주는 목공예 전문가가 됐습니다.
굉장히 행복하게 요즘 작업하고 있어요. 예전에는 뭐 비가 조금 오거나 바람만 조금 불어도 어? 그런 핑계 대고서 일을 안 했었었는데 요즘은 이제 그런 핑계가 잘 통하지 않습니다. <laughs> 그래갖고 우리 집사람이 왜 일 안 해? 그러면 에, 알았습니다. 그러고서 내려가서 지금 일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서 좋은 건지 나쁜 건지. <laughs>
집 앞에서 오 분이면 피서지가 따로 없는 것이 또 산생활입니다. 아이들도 신이 났습니다. 산에 사는 이 소중한 기쁨을 어찌 다 말로 표현할 수 있을까요?
여보! 배에 힘 좀 줘!
두 사람을 부부의 인연으로 맺어준 것도 지리산. 도시처녀 혜아 씨는 남편의 여유로움에 반해 산살이를 결심했습니다.
저는 굉장히 바쁘게 살았거든요. 쫓기듯이 정말 막 십 분 단위로 시간을 재가면서 살았는데 저 사람은 너무 여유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 여유가 얼굴에 보이는 거예요. 아, 저렇게 살아도 되는구나. 바쁘게 안 살아도 되네. 부럽다. 그 부러워하다가 나도 저렇게 살 수 있을까? 여기서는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아, 나도 여기서 살고 싶다라는 생각을 그때 처음 하게 됐죠.
산이 선물해준 넘치는 행복. 용혜 씨는 도시에서 누릴 수 없는 최고의 사치라고 믿고 있습니다.
나 밥 다 먹으면. 세상에 어떤 부자가 상다리가 부러지도록 차려놓고 먹어도 지금 이런 느낌의 이런 만족감을 못 느낄 거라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지리산 생활 이십 년에 가족처럼 지내는 이웃도 한둘이 아닙니다.
누야!
한때 이름을 날리던 여성 산악인 남난희 씨는 용희 씨와 수년째 오누이처럼 지내는 사이입니다.
에이, 참. 뭐, 잘 쓰면 좋은 거지 뭘 잘 만들고 못 만들고.
정상을 향해 끊임없이 도전하며 산을 올랐던 난희 씨. 지금은 지리산 낮은 산자락에 터전을 잡았습니다.
구렁이 있으면 구렁이 있는 대로 좋고 구렁이 없으면 없는 대로 또 산이 좋고.
그저 높은 곳을 향해 올랐던 산이지만 이젠 늘 곁에 두고 사는 게 좋습니다.
탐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이름은 같은 산이지만 완전히 다른 산이죠. 거기는 이제 등산, 오르는 산만 있었던 산이고 지금은 이제 들어와서 사는 입산한 자의 산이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 그러니까 이거 여기는 생활 터전의 산이고 그때는 무슨 목적이 있는 산이었고 그 차이죠. 응.
일본 사람들은 그 산을 그대로 축소를 시켜놓고서 자기네 집 정원에다 놓고서 그걸 감상한다 그러고, 예.
그대로 만들어? 그대로 만들어? 응.
우리나라 사람들은 세간도고 다 짊어지고 그 산에 들어가갖고 산다고 하거든요.
그 산으로 가. 풍, 풍류지, 그 풍류.
근데 나는 내가 우리나라 사람이라서 그런지 모르지만 우리 한국 사람들이 제일 현명한 것 같아. 그 산을 어? 즐기고 사는, 살아가는 입장에서는 가장 정말 똑바로 그 산을 느끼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거는 학생들이.
지리산 자락이 한바탕 떠들썩해졌습니다. 마을 주민과 외지에서 들어와 정착한 예술가들이 꾸려가는 문화예술학교. 용혜 씨와 혜아 씨 부부도 모처럼 흥에 겹습니다. 사람들은 그들에게 왜 산에 사냐고 묻습니다. 그 질문의 답은 바로 산에 가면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사랑하는 사람이 산에 있었고요. 그리고 같이 있으니까 더 좋았고요. 살다 보니까 나가기가 싫어졌고요. 아마 늙어 죽을 때까지 여기서 살 것 같아요.
케이비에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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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사랑해.